지난 이천구 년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정부의 로봇랜드 국책사업 대상지로 인천과 경남 창원이 선정됐는데요. 십 년이 지난 지금 양측의 상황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배상민 기자입니다.
지난 칠 일 개장한 경남 마산로봇랜드. 경남 창원시 마산합포구 구산면 일대 백이십육만 제곱미터에 국비와 지방비, 민간 투자 등 총 사업비 칠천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전시 체험시설, 알앤디센터, 컨벤션센터와 로봇을 주제로 한 민간 테마파크 등으로 구성된 국내 최초의 로봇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로봇 기술로 관련 산업 육성과 테마파크 연계 구축을 통한 로봇 산업과 민간 어트랙션이 결합된 테마파크입니다. 이 단계로 호텔, 콘도 등 숙박시설을 조성하여
지방이라는 불리한 입지에다 건설사의 부도로 공사가 중단되는 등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사업 추진 십 년 만에 결실을 맺었습니다.
하지 못하면 재단이 없어지고 직원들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라는 내부의 이제 위기부터 어, 지역민이 기다린 로봇랜드 사업이 잘 되려면 큰 실망을 안겨드릴 것 같아서 정말 저희가 죽기 아니면 살기로 열심히 어, 로봇랜드 조성 사업 업무에 임했습니다.
테마파크는 서울랜드가 위탁 운영을 맡아 전문성을 높이고 알앤디센터엔 로봇 연구기관과 기업 스물여섯 곳을 유치할 계획입니다. 경남도는 연간 백오십만 명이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시기 로봇랜드 국책사업에 함께 선정된 인천시의 사정은 어떨까? 청라경제자유구역 내 칠십육만 칠천 제곱미터 부지에 육천칠백억 원을 투입해 이천십칠 년 사업을 완료한다고 홈페이지에 게시돼 있습니다. 하지만 드넓은 부지엔 국비 지원 공익시설 건물 두 개 동만 덩그러니 서 있을 뿐 횡하기만 합니다. 사업성이 떨어져 민자 유치에 어려움을 겪다 지난해 결국 사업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기로 한 겁니다.
변경 승인에 대한 사항을 산업자원통상부에 검토 중으로 알고, 그쪽에서 아직 승인이 안 떨어져가지고요. 전체 부지를 그 관련 기관인 로봇랜드 주식회사에서 매입을 해서 사업을 진행을 하려다가 그, 그 여건이 안 돼서 그 환지 계획을 추가를 해가지고 환지를 해서 그 사업비를 충당하려는.
인천시는 당초 올해까지 조성 실행 변경 계획 승인과 개발 계획, 실시 설계를 완료할 방침이었지만 정부 승인이 지연되면서 이마저도 어렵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이천이십삼 년 사업 준공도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